오늘은 브롤스타즈를 해볼 건데, 여기 솔로 쇼다운 보스 잡기 나와가지고 한번 달려볼 건데, 제가 몇 번 해봤더니 에드거가 좋긴 좋은데 틱도 조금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아, 저기 틱 한 명 나왔네요. 근데 멀리 있어서 괜찮고 아마 제 키가 안 들어갈 것 같아요. 오케이. 아, 진짜. 맞다, 러프 이거 못 뚫지야. 뚫 수 있는 줄 알고 도망간다, 진짜. 착각했네요, 와. 뭐, 이게 꽤 어렵더라고요. 제발 거기만. 똑같은 자리. 아주 좋아요. 제가 요즘 팽을 꽤 좋아하게 돼가지고. 아, 아깝다. 잘 안 되네. 이거 그러면 누구 써야 되지? 에드가가 오면 죽일 수 있게 바로 콜트를 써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에드가 오면은 그냥 에드가 오기 전에 빠샤락 하면 되는 건데.
제발 옆에 다이너마이크랑 틱 아니면 발리만 없게 해주세요. 윌로도 없게. 그냥 있으면은 벽 뒤로 넘어서 공격을. 잠깐만. 저 지금 콜트 가죽 있으니까 그냥 뚫어서 공격하면 되나요? 다이너마이크 있고. 괜찮거든요, 이 상태로 가면. 이거 약간 에드거 사다리가 그렇게 길었지. 제발 그. 아, 자꾸 에드거 나오네. 나도 에드거 그냥 레벨, 레, 레벨 텐으로 그냥 가야 되나? 에드거만 나오는데 이거. 야, 쟤 죽어. <laughs> 야, 저거를? 다이너마이크 일단 죽지. 다음에 이제 죽는 거 독가스 안에. 아, 엘프리모가 하필 궁 있어. 아, 가드도 있네. 이건 아마 무리예요, 그냥. 캐릭터 바꿔야 돼. 이거 나도 에드거로 가가지고. 에드거 어딨어? 에드거로 좀 홀드 좀 내줘야겠는데. 에드거는 바샤바샤 바샤바야. 제발 이 자리이길. 저거 원하는 자리가 있거든요, 하나?
아, 아니요. 한 박자 늦게 타야 돼요. 제가 유튜브에서 많이 다, 봤는데 한 박자 늦게 타야지. 갈 사람들 다 갔죠? 오케이. 저 체력 좀 채우고 가야 돼. 궁도 채우고. 오케이. 오케이. 어우, 위험했다. 체력 채워야 돼.
I low-key want to win this game. Leave me alone.
야, 이거 나니, 나니 다이너마이크, 다이너마이크. 궁 좀 채워야 되는데.
I'm lagging. Don't be salty. Great, now everyone hates me.
아, 진짜 왜 나만 공격해. 다른 애도 좀 공격해라. 아, 궁 써서 이제. 저 다이너마이크가 지금 위험하거든요. 아, 도망가야 돼. 아, 궁 잘못 썼어.
Leave me alone.
와, 진짜 이걸 줘. 아, 진짜. 아, 저 다이너마이트 꼴 보기 싫다. 어.
You can't make me.
이거를 지네. 그러면 어쩔 수 없다. 얘 써야겠는데. 얘 써야 되나? 누구 쓰지? 잠깐만. 페니 써야 되나? 이거는 안 들어가면 돼요, 그냥. 애드가 나, 안 나왔네. 어, 한 명, 하나, 나, 두 개 나왔다. 그러면은, 이건 이걸 안 들어가고.
오케이. 또 이거를 여기다가 깔고 이러면은 나가게 되죠. 그러면
Back on the grind. Back on the grind. Back on the grind.
아 <clears throat> 이길 수 있었는데. 아, 그러면 이번에는 발리 한번, 발리 좀 많이 안 쓰는데 그래도 한번. 야, 스튜 얘 안 가는데. 오? 스튜가 가네 저걸? 난 스튜가 저걸 간다는 게 놀라워요. 사정거리가 얘는 뭐니?
아이고, 이거. 이거 독가스 이대로 오면 죽는데. 아, 안 돼! 아, 저거 독가스 들어갔으면 안 되는데. 아, 저거. <clears throat> 안 돼. 아. 근데 나 이번엔 진지하게, 진짜 이번에는 음, 아, 음. 이번엔 진짜 발리 말고 누구를 써야 되냐면 바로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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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제가 여러분 이번에 한 번에 일 등 해야 되니까 이제 한번 일 등을 해보겠습니다. 한 박자 늦게 가야 돼. 한 박자 늦게 가야 돼.
This is so lame.
한번 갔지.
아, 진짜! 여러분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Bye!